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영어원서, 영어 책 읽기 휘리릭 읽고 대충 읽고 빨리 넘어가는 아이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저희 학원에서도 처음 레벨 테스트에 오면은 아이가 영어 책 읽기에 흥미를 보이지 않거나, 아, 선생님, 영어 책 읽기 자체를 좀 좋아하면 좋겠는데요. 아, 저희 집에 먼지 쌓인 원서들 너무 많이 있는데 읽지도 않아요. 어떻게 하면 좋죠? 또 어떤 아이는 너무 빨리 읽고 넘어가서 얘가 대체 무엇을 이해하고 있는지 어떻게 해야 될지 갈피를 못 잡겠어요. 그리고 집에서도 홈스쿨링을 하다 보면 우리 아이가 너무 빨리 대충 대략적으로 읽고 넘어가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네, 고민들 많으시죠? 그래서 저희들이 연구해보고 그리고 아이들을 직접 티칭해봤을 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있더라고요. 학원에서뿐만이 아니라 가정에서도 어디에서든 한번 같이 해볼 수 있는 좋은 방법들이 있어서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중간중간 영어 티칭 또는 영어 교육에 있어서 좋은 팁들 그리고 효과적이었던 팁들을 많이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영상 놓치지 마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귀 쫑긋 해주시고 놓치지 않으시면 좋겠는 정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면은 아이들을 영어를 즐겁게 읽을 수 있을까, 영어 책을 읽힐 수 있을까, 그러한 다양한 정보들을 많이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영상 놓치지 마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 부탁드립니다. 자, 좋은 정보들 그리고 아이들을 실제 필드에서 많이 만나보니 방법이 있더라고요. 대충 대략 분명히 읽은 아이였는데 어떤 친구는 한 달 만에, 6개월 만에 또는 한 10개월 걸리는 친구도 있고 결국에는 정독을 잡아냅니다. 자, 어떻게 하면은 정독의 습관을 잡아줬을까요? 자, 그러면 우리가 그 방법을 알아보기 전에 대충 빨리 읽는 아이들이 왜 빨리 읽는지 한번 분석을 해봐야 돼요. 아이들마다 좀 이유는 달라요. 그래서 저희들이 오롯이 아이들을 보고 그리고 아이들이 왜 빨리 읽고 넘어가지? 왜 쟤는 빨리 대충 읽고 넘어가지? 정확하게 의미를 생각하면서 하면 좋겠는데 왜 빨리 읽고 넘어가지? 봤더니요. 첫 번째 이렇습니다. 아이가 일단은 대충 휘리릭 넘어간다는 아이들은 대부분 챕터 보기 시작했을 때 많이 나옵니다. 한 2점대에서 한 3점대 초반까지 읽는 방법을 익혔고 어느 정도 읽을 수는 있고 그러면서 이제 챕터 북이 좀 시작이 되면서 아이들이 좀 휘리릭 대충 빨리 읽고 넘어가는 습관이 좀 생기더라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대략 읽는 아이들을 또 봤더니 아이들이 왜 그러면 빨리 읽고 넘어갈까요?
첫 번째, 가장 많은 이유, 습관이 잡히지 않아서. 정독하는 훈련이 아직 뭔지도 모르고 어떻게 정독을 잡아줘야 하는지, 어떻게 해야 하는 건지 몸으로 체득하지 않아서입니다. 그래서 습관, 훈련을 잡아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정독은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대충 빨리 읽고 넘어가는 거 말고 정독은 이런 즐거움이 있어. 이런 효과가 있어. 그래서 정독하는 훈련, 습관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빨리 읽고 넘어가는 아이, 우리 아이가 정독하는 습관이 잡히지 않아서이구나. 훈련이 되지 않아서이구나. 자, 그리고 두 번째, 왜 빨리 읽고 넘어갈까요? 네, 두 번째, 재미가 없어서입니다. 아이들이 뭔가 와, 다음 내용이 아이들이 특히 만화 같은 거 읽을 때요. 집중 아주 좋습니다. 재밌잖아요. 다음 내용이 궁금하잖아요. 근데 약간 집에서나 그리고 학원에서나 아이들이 재미가 없으면 굳이 적극적으로 에너지를 써서 읽어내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빨리 읽고 대충 넘어간다? 이 아이가 흥미가 없나? 재미가 없나? 한번 봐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휘리릭 대충 읽고 넘어가는 아이, 첫 번째, 습관이 아직 형성이 잘 되지 않아서, 정독의 습관이 잡히지 않아서. 두 번째, 재미가 없어서. 자, 이번에는 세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대충 휘리릭 읽고 넘어가는 아이 왜 그럴까요? 우리가 일단 왜 그 이유를 한번 잘 분석해보면 우리가 잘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세 번째 이유는 뭘까요? 세 번째 이유는요, 너무 어렵거나 아니면 너무 쉽거나 아니면 양 자체가 너무 많아서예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한테 맞는 시기별로 그리고 레벨별로 아이들이 꼭 읽어야 되는 필독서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거에 맞추지 않고 또는 아이들의 흥미도에 맞추지 않고 일반적으로 그냥 이 책 읽어 라고 시킨 거거나, 그러면 이제 아이가 흥미도 느끼기 어렵고 그리고 양도 너무 많고, 그래서 우리 아이한테 적절한 북 초이스가 되지 않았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너무 글밥이 많나? 너무 어렵나? 이것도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아이들이 여러 가지 이유로 책을 대충 휘리릭 읽고 넘어간단 말이죠. 자, 그러면 저희들이 선생님들도 마찬가지고요. 자, 학부모님들도 왜 이렇게 빨리 읽고 넘어가선 안 돼? 정독의 습관을 반드시 경험하고 훈련하고 넘어가야 돼 하는 이유가 뭘까요? 네, 정확하게 읽어내지 못하면 아이들이 빨리 읽고 넘어가면 정확성과 이해도가 떨어지기 때문이죠.
특히 많은 아이들이 리스닝에 의존한 리딩을 많이 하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했던 아이들이 정확한 디테일을 놓치기 십상입니다. 많은 details, 세부 정보들을 놓치고 책을 읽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략적인 이 내용은 이해를 잘해요. 한번 요약해봐 하면 곧잘 하고요. 그런데 세부적인 comprehension question들이 진행이 되면 아이가 그거 뭐였지? 아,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세부 정보를 잘 파악하고 정확하게 내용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정독의 습관이 쌓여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빨리 대충 읽고 넘어가는 습관을 잘 잡아주셔야 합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우리 아이가 네, 선생님 여러 가지 이유로 빨리 대충 읽고 넘어가네요. 그리고 아, 우리 아이가 이렇게 대충 빨리 읽으면 글의 이해도와 정확성을 놓치게 되는군요. 네. 그래서 이해도와 정확성을 잡는 건 매우 중요합니다. 자, 매우 중요한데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해도와 정확성을 높여줄 정독을 할 수 있도록 이 아이를 만들어줄까요? 자, 많은 친구들을 지도해보고 만나보고 다양한 방법들로 한번 아이들을 지도해봤더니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있었습니다. 대충 빨리 읽고 넘어가는 아이들 어제도 고쳤고 오늘도 고쳤고 내일도 고칠 겁니다. 자, 그 방법이 있습니다. 네, 아이들마다요, 사실 한 달 만에 좀 잡히는 아이들도 있고요. 6개월 걸리는 아이들도 있고 1년 이상이 걸리는 아이들도 있어요. 그런데 아이들마다 흡수도와 받아들이는 건 다 달라요. 그래서 기다리는 시간의 길이도 다른 거죠. 그런데 다양한 백그라운드에서 다양한 아이들을 지도했을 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있었습니다. 자, 그 중에 하나 오늘 나눌 건데요. 그 중에 하나는 바로 큰 소리 낭독 녹음입니다. 우리 아이가 읽고 있는 책이 있죠. 그럼 아이가 눈으로 대충 읽고 그냥 다 읽었어. 아, 뭐 내용은 대충 이러해 이러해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그럴 때 그래, 다 읽은 책 가지고 와봐. 큰 소리로 낭독하고 녹음 한번 해볼 거야. 그럼 아이가 녹음? 아, 녹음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가 조금 힘들면 one chapter도 괜찮아요. 챕터 1도 괜찮아요. 아니면 우리 아이가 가장 좋아하는 챕터를 고르게 한 다음에 그 챕터만 녹음해도 돼요. 그래서 큰 소리로 낭독해서 생생하게 낭독을 해서 녹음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 훈련을 통해서 아이는 자기가 아, 내가 영어를 이렇게 소리 내는구나 듣게 되고요. 자기의 속도를, 자기의 전달력을 객관적으로 인지하게 되는 경험이 되는 겁니다. 아, 그러면 아이가 아, 내 목소리는 이렇구나, 내 발음은 이렇구나, 속도는 이렇구나, 자기의 정확성 그리고 전달력에 대해서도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아, 이 책의 내용이 뭐였지? 읽기 위해서는, 소리 내서 나오기 위해서는 더 많이 여러 번 읽어야 합니다. 자, 그래서 큰 소리 낭독, 녹음을 한번 시켜보시면 아이가 자신의 전달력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게 됨으로써 아이가 스스로 correction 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래서 챕터를 녹음해보고 같이 들어보고, 그냥 녹음만 끝내서는 안 돼요. 그 녹음을 같이 들어보면서 오, 너 목소리 이렇구나. 그리고 다음 주에 녹음할 때는 아, 네. 오, 야, 지난번보다 훨씬 나아진 것 같아. 속도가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한 달 뒤에는 아, 이 아이가 자신만의 책 읽는 속도를 찾아내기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자신의 속도와 자신의 발음과 자신의 억양을 잘 찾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큰 소리 낭독, 녹음은요, 매우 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충 빨리 읽고 넘어가는 아이, 소리 내서 낭독하면서 그 낭독을 녹음하고 그 낭독을 듣게 해보십시오. 이 일련의 과정이 반복이 되면 우리 아이가 분명히 빨리 씩 읽고 넘어갔는데 이 훈련이 반복됨에 따라 아이는 정독하는 습관이 몸에 배게 될 것입니다. 정독하는 습관을 체득하게 될 것입니다. 네, 큰 소리 녹음 낭독 꼭 한번 집에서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학교에서나 학원에서나 아이들을 지도하고 계시는 선생님들이 계시다면 큰 소리 녹음 낭독 한번, 아니면 본인 스스로가 영어를 요즘 공부하고 있어요. 네, 큰 소리로 생동감 있게 낭독하시고 녹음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들어보세요. 그러면서 원어민 발음, 원서의 리딩, 리스닝이 있을 겁니다. 그 오디오, 음원도 계속 들어보면서 아, 이렇게 발음하는구나, 여기에서는 비교 한번 해보시고요. 그래서 전달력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지시면 정독하는 습관을 쌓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은 정보를 꾸준히 나눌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